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프로 인사드립니다. 제주반도체 어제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와주었습니다. 다만 어제 제주반도체만 급락이 나왔었던 건 아니었죠. 어제 이제 반도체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들, 여러 섹터들이 급락이 나왔었는데 이유는 어제 주도주 업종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가 되었습니다. 최근 단기 상승 피로감에 이 같은 숨고르기 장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어쨌든 간에 아직까진 전체적인 상승장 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순환매 섹터가 돌면서 다시 한번 더 수급이 돌아올 수밖에 없는 이 제주반도체가 제가 다시 한번 더 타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목표가까지 설명드릴 겁니다. 영상 중간마다 중요한 내용 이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바라겠고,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 바라겠습니다. 주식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우선적으로 수익입니다. 제가 중요한 정보, 우리 구독자님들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수익으로 조금 도움되시라고 시초가 단타방 운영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방에 입장하시면은 매일 아침마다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씩 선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꾸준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다른 구독자님들은 입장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실제로 보고 있고, 보게 되시면은 2월 18일 동국생명과학 클리노믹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장 시작했습니다. 오전장 중 이제 매도하시라고 이제 사인 바로 보내드리고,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날까지 잡고 계셔도 된다 이제 사인 드리면서 추가적인 수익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 이러한 수익 단기 종목으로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저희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 입장하시고 드리는 종목만 잡아보신다고만 해도 하루하루 수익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이러한 정보들 받아볼 수 있고, 위번호 010-3247-7319 번호로 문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확인 후 순차적으로 집중 단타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장 마감 후 관심 종목으로 지정해야 될 종목부터 알려드리고, 오전장 시작 전에 매수 타점 보내드리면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종목 선정을 하는지, 왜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브리핑까지 전부 다 해드리고 있으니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단타방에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대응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에서는 이런 단기 종목 이외로 추가적인 제주반도체 관련 자료, 정보도 실시간으로 브리핑해드리고 있습니다. 단기 종목, 투자 종목 궁금하시면은 위번호로 문자 단타라고 보내주시고, 추가적인 제주반도체 관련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옆에 이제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두 번째 링크 소통방 참여 링크 있는데 클릭하셔서 참여 신청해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 소통방 적극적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제주반도체 차트를 보게 되면 현재 주가 자리에서 이제 매물대, 이 매물대가 전부 다 소화해냈기 때문에 이 라인 부근에서는 매물대가 존재하진 않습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차트를 보았을 땐 이 상승과 하락을 이제 다시 한번 반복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개미털기 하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추가 매집하고 본인들이 수익을 챙겨나가야 하기 때문이죠.
현재 5일선과 이제 11선 아래까지 이탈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물량을 털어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외인들, 기관들 매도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만약 20,600원 이제 고점 부분 찍고 나서 올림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세력들이 이탈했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눌림이 더 나왔어야 됩니다. 세력들이 이탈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것이다라고 하면은 15,000원 선 정도까지는 이탈을 해줬어야 되는데 현재 그런 그림이 아니라 17,000원, 이 17,000원에 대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근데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것이냐 이런 부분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지금 23,000원 정도까지는 다시 한번 이제 터치를 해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공포감을 주면서 개미털기하고 있는 상태이고, 개미털기가 끝나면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수 타점, 이제 매도 타점 정확하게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이 소통방에서 제주반도체 관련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호재 내용 관련 자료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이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빠서 이제 관련 자료들 못 찾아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부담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번호 010-3247-7319 번호로 문자 이제 제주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클릭하셔서 두 번째 링크 클릭하시면 소통방 참여 신청 가능합니다. 네, 이 소통방 참여 신청까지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려운 부분 전혀 없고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제가 확실히 도움될 만한 내용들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 참여해주시면 되겠고, 제가 제주반도체 영상을 찍으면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제주반도체의 온디바이스AI 추가적으로 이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재료이고, 현재 중국에 대한 호재 내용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제주반도체 한 번의 단기 재료가 아니라 지속적인 재료로 주가의 상승은 추가적으로 나올 것입니다. 전략 잘 짜시고 이제 대응하시면서 수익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들, 주주님들 추가적인 수익 보시라고 종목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현재 가장 뜨거운 이슈죠. 로봇입니다. 현재 2차전지와 로봇주들 엄청나게 많은 주목을 지속해서 받고 있죠. 삼성전자에서 새로운 사업으로 지금 로봇 스타트업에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어떻게든 AI 시대의 신성장의 동력인 로봇에서 반도체에 이어 가전 AI, 휴머노이드 로봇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35%까지 올려 최대 주주로 등극을 했습니다. 올해 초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됐죠. 25년 삼성전자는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는 모멘텀으로 볼 수 있겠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로 등극을 하면서 미래 로봇 개발을 위한 기반을 더욱더 탄탄하게 구축을 하게 되었죠.
특히 인공지능 AI와 로봇 기술을 접목해 첨단 휴머노이드 개발을 가속화할 예정이며 휴머노이드를 주력으로 개발을 가속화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기사 보시면은 삼성전자에서 휴머노이드 관련 로봇의 AI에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죠. 네, 24년 삼성 주주총회에서는 AI 관련해 신사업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M&A를 통해서 먹거리를 찾고 주주가치를 높이는 방안과 비전에 대해서 주주총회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SF 영화가 현실화되는 오픈 AI 로봇이 지금 공개가 되면서 이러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 이미 모델을 출시한 적이 있죠. 여러분, 이 회사 잡으면 2월부터 6월까지는 정말 폭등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면 삼성의 M&A 타겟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투자 소식, M&A 소식 발표되는 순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삼성 투자 소식 밝혀지고 1000% 이상 상승을 했었고, 현재도 지분 35%까지 늘린 후 주가가 이미 상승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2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각 세력별 주체 단가죠. 컴퓨터로 확인을 했고요. 세력들의 정보와 매매 전략까지 확인을 한 상태에서 앞으로 이 매진 물량 대비해서 상승 여력이 얼마까지 있는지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강력한 재료와 기술적 시나리오까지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현재 이 종목, 여러분들이 이 종목 잡는다면 2월부터 지속적으로 폭등하는 종목을 잡아볼 수 있는 기회이니 뭐니뭐니 해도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네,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 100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삼성전자 관련주로 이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AI 기술 접목 휴먼 로봇 설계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고요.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져가고 있어 흑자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세계 최고 대학 R&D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전 임원이 현직 연구와 판매 총괄 부사장으로 있는 곳이고요. 여의도에 있는 제 개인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회사를 삼성전자가 M&A 하려고 한다라는 근거 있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잡으신다면 계좌에 손실이 있으시더라도 조금만 따라가 주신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손실을 다 만회할 수 있는 강력한 상승을 자신할 수 있는 종목이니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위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종목 보내드리니 문자 보내주시고 종목 받아보시고 2월 달부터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드릴 것은 평균 단가와 상승 여력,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또한 말씀드리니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받아보시고 삼성 M&A 협상을 진행 중인 이 종목 매수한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상승을 노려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 받아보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위번호 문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M&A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4에서 6% 정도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단타 종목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도 잡아가셔서 기존 종목만 기다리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도 잡아가셔서 수익 또한 챙겨가시고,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면서 한 종목만 투자하는 게 아닐 텐데 그 외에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처치곤란인 종목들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손실률 어떻게 줄여야 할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참여 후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목 밑에 작은 글씨로 더보기 하나 있는데 클릭해 주시면 링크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자 인증 혹은 문자 보내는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 보내는 창으로 바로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소통방 입장 신청하는 링크입니다. 소통방 같은 경우는 클릭하셔가지고 입장 신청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그 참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뭐 단타 종목이나 뭐 종목 진단, 손실 중인 종목 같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부담 없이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앞에 말씀드렸던 M&A, 삼성전자 M&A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1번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